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 한 식당 앞을 지나는데 식당 밖에 메뉴가 적혀 있더라고요. 바로 코스 요리 무한리필. 인당 3만원에 여기 적혀있는 음식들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참다랑어를 쓴다는 이곳, 어떤 구성으로 나올지 너무 궁금해서 회사랑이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습니다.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코함치에라는 요리 주점입니다.
식당 이름이 특이하죠? 코함치에는 폴란드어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사장님의 아내분이 폴란드 사람이라서 사랑의 의미를 담아 지은 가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특이한 게 walk-in 손님을 받지 않고 무조건 예약을 통해서만 손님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예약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식당은 어떤 음식을 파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코스 요리가 유명하고요. 그 중에서 특히나 사랑받는 게 바로 무한리필 코스입니다. 인당 3만원에 총 9가지 요리를 맛보고 무한리필 할 수 있는 건데요. 도대체 어떨지 하나씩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코스에 포함되어 있는 요거트 샐러드와 아게다시 토푸라는 연두부 튀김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특별하게 찬이 나오지 않고 찬으로 취급될 만한 음식이 코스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점 참고하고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기성품 소스를 쓰지 않고 웬만하면 거의 다 만드신다고 하는데요. 한번 샐러드부터 간단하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트 샐러드는 요거트 특유의 그 신맛 있죠. 그 신맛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고 요거트 자체의 부드러움과 약간의 단맛이 느껴져서 정말 편하게 먹기 좋았습니다.
마치 집에서 요거트를 이용해 만든 것처럼 식당스럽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단맛도 은은하고 편안한 맛의 요거트 샐러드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아게다시 토푸, 연두부 튀김이죠. 위에는 직접 만든 데리야끼 소스와 가다랑어포가 뿌려져 있는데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게다시 토푸는 전분을 살짝 입힌 후 튀겨서인지 튀김옷이 입에 넣자마자 바스러지고 그 안에서는 부드러운 연두부가 나오는데 이런 식의 겉바속촉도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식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직접 만든 데리야끼 소스와 가쓰오부시, 즉 가다랑어포의 조합이 정말 좋았는데요. 흡사 정말 담백하고 두부 맛이 나는 타코야끼를 먹는 느낌 같기도 했습니다.
연두부 질감에 타코야키 맛이라는 게 특이하죠. 그런데 저는 데리야끼 소스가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스는 단맛이 강한 편으로 첫 입을 먹으면 웃음이 번질 정도로 달달한데 이게 설탕의 단맛이 아닌 과일의 단맛처럼 은은하게 올라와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앞서 먹은 요거트 소스도 그렇고 데리야끼 소스도 직접 만드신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뭔가 제품스러움이 덜해 먹기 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옛날 오뎅 꼬지탕, 그냥 오뎅탕이고요. 작은 냄비에 오뎅과 함께 나왔습니다. 이것도 간단하게 한번 맛을 볼게요.
일단 이 오뎅탕은 약간 반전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식당에서 먹는 오뎅탕들은 약간 간간하고 짠맛이 두드러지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곳의 오뎅탕은 상당히 담백하고 편안한 맛에 마치 집에서 끓여 먹는 오뎅탕 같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요리를 3가지 정도 먹어보니 간이 세지 않다는 게 이 요리주점의 특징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싱겁다고 생각하시면 옆에 있는 소금을 첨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연어 초밥. 연어 초밥은 총 6피스가 나왔고요. 그 중에서 2피스는 불로 살짝 굽고 소스를 얹어서 주셨습니다. 과연 연어 초밥 맛은 어떨지 아주 꼼꼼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 연어초밥은 회의 두께가 조금씩은 달라도 전반적으로 얇은 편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밥 자체의 간은 앞서 먹었던 음식처럼 초대리 자체의 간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밍밍하다라는 건 아니고요. 뭔가 집에서 간이 그렇게 세지 않은 초대리 양념을 만들어서 초밥을 준 느낌이었어요.
초대리 양념의 맛은 신맛보다 단맛이 더 두드러졌고 밥의 질감은 초밥으로서 특별하기보다는 그냥 집밥에 초대리 양념을 섞은 정도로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이 연어초밥은 그냥 회가 두툼하고 양념이 세지 않다는 게 특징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참치와 연어 사시미. 구성 같은 경우는 참다랑어 속살과 참다랑어 2번 뱃살, 생연어, 그리고 황새치 뱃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꽤 놀랐는데요. 무한리필이 되는 코스인데 참다랑어를 취급하고 뱃살 중에서도 꽤나 괜찮은 부위를 제공하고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질이 떨어진다는 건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락교, 단무지, horseradish, caper, 초생강, 무순 이렇게 양념도 한 번에 다 나왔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재밌는 배려가 있다면 이 회 아래에 무가 아닌 아까 전에 먹었었던 샐러드 야채 있죠. 그 샐러드 야채를 깔았다고 합니다.
보통은 회 밑에 주로 무를 깔잖아요. 그런데 무를 깔면 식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버리게 되는 게 아까워서 무 대신 야채를 넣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코스 무한리필에서 샐러드까지 먹을 수 있게 해주는 배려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아닌 것 같고요. 코스 무한리필이 아닌 인원수별로 정해진 코스를 먹는 분에 한해서 센스 있는 배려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물론 샐러드를 다 먹어야지 리필을 해주는 건 아니지만 코스 무한리필 중에 회 밑에 야채까지는 먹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야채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고 바로 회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참다랑어 속살. 간장에 찍어서 맛을 볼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더라고.
이 참다랑어 속살 같은 경우는 지금 비주얼로 보이는 것처럼 한국의 참치집에서 내어주는 느낌과 닮았는데요. 얇게 썰고 그리고 얼어있는 상태, 이 상태로 제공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의 취향에 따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번은 참치집에 가서 왜 얼린 걸 제공하는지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기름진 부위의 강렬한 느끼함을 줄이는 목적으로 뱃살 부위에 한해서 언 걸 제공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먹은 건 참다랑어 속살이잖아요. 그래서 참치집 사장님의 말을 참고하더라도 이렇게 얼어있는 참다랑어 속살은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느꼈으며 급히 해동되며 생기는 물과 속살 특유의 감칠맛이 잘 느껴지지 않아 꽤나 아쉬웠습니다. 사장님이 여유가 된다면 참다랑어 속살은 해동해서 제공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참다랑어 뱃살. 이곳은 참다랑어 2번 뱃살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간장 찍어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으로 느껴지는 건 기름짐과 참치 자체의 산미, 감칠맛이었는데요. 그냥 무난하게 즐기기 좋은 참다랑어 뱃살이었습니다. 그래도 포인트를 찝으라고 한다면 참치 자체가 얼린 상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얇다는 거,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어의 맛은 특별하게 숙성을 거친 게 아닌 신선한 연어를 두툼하게 썰어준 걸로 회를 집중적으로 먹고 싶은 분들에겐 참치 뱃살과 연어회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황새치 뱃살은 그냥 무난했으며 이것도 상당히 얇은 게 특징이었고요. 아무튼 이 코스 무한리필 메뉴는 코스가 다 끝나야지 리필이 가능하다고 하니 남은 코스도 얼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매운 연어를 얹은 튀김 롤. 원래는 필라델피아 salmon 롤을 제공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다른 롤이 나올 때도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떨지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어롤은 스리라차 소스와 땡초로 양념을 해서 매운 편이었는데요. 근데 그럼에도 상당히 맛있게 다가왔습니다.
스리라차 소스는 색을 보니 마요네즈와 섞은 느낌인데요. 그래서 기존 스리라차 소스에서 부족했던 풍성한 맛이 더해졌으며 매운맛과 산미가 주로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땡초의 알싸한 맛까지 더해져 강렬한 매운맛이 두드러지는 마요 소스라고 보시는 게 가장 이해하기 쉬운 표현이지 않나 싶고요. 롤도 기름에 튀긴 거고 연어 자체도 기름이 많은 생선이기에 이런 재료 특성상 매운맛이 약간은 중화되어 마치 엽떡에 치즈를 넣은 것처럼 맵고 풍성한 맛이 맴도는 맛있는 한 입으로서 다가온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롤의 경우 속을 살펴보니까 아까 초밥 양념을 넣은 밥에 김밥 재료를 넣고 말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속재료의 식감이 더해주는 정도로 전체적인 맛의 조화로 봤을 땐 나름 괜찮았던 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철판 스테이크.
스테이크의 경우 숙성한 토시살을 제공하며 굽기 전에 사장님이 굽는 정도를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저는 미디움 레어로 부탁드렸고 구성은 구운 야채와 고기가 나오고 양념은 총 3가지로 핫소스를 섞은 스테이크 소스, 겨자씨, 머스타드, 트러플 오일에 절인 버섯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과연 어떨지 바로 맛보도록 할게요.
제가 고기에 대해선 잘은 모르지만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운 게 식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맛은 담백하고 기름짐도 적당히 느껴졌고요. 무엇보다 고기 자체의 육향이 정말 좋았던 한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인 소스는 핫소스와 스테이크 소스를 섞은 걸로 정말 정직하게 두 가지 맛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묘하게 잘 어울렸던 게 스테이크 소스가 지니고 있는 산미가 더 강화되고 끝에 매운맛이 맴돌아 고기를 먹고 느끼해지는 걸 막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음식은 대판 해물 야끼여야 되는데 오늘 해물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서 치킨 가라아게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서 메뉴가 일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 음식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먹었던 연두부 튀김 있죠? 연두부 튀김처럼 전분으로 얇게 튀김옷을 하고, 그리고 이번에도 집에서 만든 것처럼 간이 그렇게 세지 않아 개인적으로 먹기 편했던 치킨 튀김이었습니다.
보통 식당에선 닭에 염지를 하는 편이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염지 없이 기름에 튀겨서 어떤 분들 입에는 다소 싱겁다고 느껴지지 않을까 싶기도 했습니다.
이제 길고 길었던 코스의 마지막 요리입니다. 대구 지리탕, 대구살 한 토막과 흔히 오만둥이라고 불리는 주름 미더덕, 그리고 미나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의 코스는 요리가 여러 개 나오다 보니 한 번 제공될 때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며 식사의 개념보다는 작은 안주 요리 같은 느낌이네요. 아무튼 요리가 나왔으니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구 지리탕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앞서 말한 것처럼 싱거운 걸 좋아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간이 아예 없다 그런 건 아니고 밍밍하지 않을 정도의 간과 청양고추의 칼칼함이 느껴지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간 오만둥이가 시원함을 더해줘서 시원하고 칼칼하고 간이 적당히 있어 먹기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음식 맛이 뛰어나다 그런 게 아닌 그냥 싱겁게 먹는 걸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 잔잔하게 즐기기 좋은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코스가 끝났으니 리필을 마음껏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음식을 다 먹고 나니까 배가 상당히 찬 상태였습니다. 음식들이 한번 제공될 때 많이 나오는 게 아니지만 요리 개수가 많아서인지 리필이 그다지 끌리지 않더라고요. 따라서 먹는 양이 정말 많은 사람이 아닌 이상 이곳에 인원수대로 먹을 수 있는 코스 요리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코함치에라는 요리 주점에서 부족함 없이 식사를 했습니다.
우선 이곳의 특징을 정리하자면 음식들이 타 식당에 비해 담백한 편입니다. 더 편하게 얘기하면 싱겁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양껏 먹고자 코스 무한리필을 많이 주문하는 편이지만 정말 먹는 양이 많지 않은 이상 인원수대로 나오는 코스 요리를 먹는 게 더 가성비 좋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리필이 아닌 일반 코스의 경우 방금 제가 리뷰한 코스에서 리필이 안 되는 거지 그대로 나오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점 참고해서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의 퀄리티는 좋은 편에 속합니다. 특별하게 해동이나 숙성 처리를 안 해서 맛의 디테일이 떨어지는 건 있지만 연어도 선도 좋은 걸 사용하고 참치도 참다랑어를 사용하기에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저렴한 걸 사용한다 라는 느낌은 크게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종합해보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요리 좋아하는 친구 집에 놀러가서 직접 해주는 술안주 코스 요리를 맛보는 느낌 같기도 했고요. 아무튼 가격 대비 이런 코스를 맛볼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기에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